정신이 멍한데, 이번 사건은 어, 사건 번호 이공이 타경 오오육사육 수원에 있는 사건이에요. 수원. 수원에 또 반값, 감정가의 반값이긴 한데 사실은 실거래가가 중요하긴 한데 감정가의 반값이라는 거는 감정가가 높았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지금은 현재 시세가 많이 떨어졌겠죠. 그런데 또 아파트는 점점 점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은 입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좀 높게 입찰하신 분도 많이 계시죠. 아파트는 불패다 이래 가지고. 일단 수원에 있는 대한대우 아파트 백십육 동 삼백사 호예요. 물건 종류 아파트고요. 건물 면적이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 평, 대지권은 십사 점 일육 평이고 건물 전부 토지 전부 매각하니까 어, 낙찰받으면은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고, 사건 접수는 작년 삼월달 좀 됐네요. 소유자가 김땡땡, 채무자 김땡땡, 채권자가 우땡땡이고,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입니다. 경매 구분에는 세 가지가 있죠. 임의경매, 강제경매, 형식적 경매가 있는데 그 중에서 임의경매고, 임의경매는 물건에 기한 경매죠. 물건에 기한 경매고, 물건 중에는 근저당권이 가장 많이 나오죠. 그리고 감정가는 팔억 천백만 원. 높죠. 삼십 평대인데 또 팔억대야. 수원 팔달에 있는 건데 어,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높네요. 그리고 최저가는 유찰이 두 번 돼가지고 삼억 구천칠백삼십구만 원이고요. 이 감정가는 채권자가 경매 신청한 작년 삼월쯤에 시세니까 지금은 어, 일 년이 지-, 일 년 이상 지났죠. 그러니까 하락기고, 그래서 현재 시세는 얘보다 낮겠죠. 특별한 사항이 있지 않는 이상은 얘보다 낮을 거예요. 그럼 등기사항 보시면은 우리가 권리 분석할 때, 권리 분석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낙찰받았을 때 인수하는 권리가 있냐 없냐 요거를 파악하는 거죠. 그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낙찰 입찰가 써낸 거 그 돈 내고 또 따로 우리가 부담해야 될 돈이 있냐 없냐 그걸 알아보는 거니까, 일단 등기사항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점유자 파악을 하죠. 자, 등기, 등기부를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라는 거 찾아서 말소기준, 경매는 말소기준 권리를 찾아서 얘보다 날짜가 늦는 것들은 다 소멸하죠. 대부분 다 소멸하죠. 근데 소멸하지 않는 권리도 있긴 있죠. 뭐 건물 철거 가처분, 가처분 같은 거 그런 거는 소멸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의 말소기준 권리 될 수 있는 권리는 근저당, 근저당, 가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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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의경매 중에서 날짜가 제일 빠른 얘죠. 근저당권. 낙찰받으면 우경 에이엠씨 대부의 근저당권을 포함해서 다 소멸이니까 인수하는 게 없고, 어, 우경, 우경 에이엠씨 대부는 한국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근저당권을 론세일 방식으로 양도양수 받아가지고 투자하고 있고, 양도양수 받으면서 어, 제이비 우리캐피탈에 질권대출 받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투자하고 계신 대부법인이고, 음, 근데 예, 특별한 게 없어요. 낙찰 등기상에는 인수하는 게 없어요. 그러면은 점유자를 봐야죠. 근데 임차인 현황이 없다고 나와요. 법원에서 조사한 거죠. 이거는 임차인이 있냐 없냐 조사를 한 건데, 어, 가보니까 임차인이 없네 라고 적은 거고, 그 적는 거를 현황조사서라고 여기에 좀 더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죠. 법원은 이제 경매 신청이 들어오면은 현황조사, 감정평가, 문건 송달을 하죠. 그 중에서 현황조사가 우리가 자주 보고 있는 건데, 작년 사월에 조사를 나갔어요. 조사를 나가고 가보니까 현장에서는 폐문으로 사람을 만나지 못하였고, 그러니까 점유관계를 확인하지 못했어요. 근데 현관 호실 문 앞에 안내문을 붙여놓았다 라고 써놨죠. 그냥 써놓은 거에 가서 본인이 조사한 거를 써놓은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그런 다음에 어, 이윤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일요일 징검다리 연휴인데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새 전세대 열람 내역서랑 주민등록등본을 띄워볼 수 있어요. 띄워본 다음에 봤더니만 소유자를 세대주로 하여 배우자, 자녀 두 명, 장모님, 또 정땡땡님, 처제, 또 전현땡님이 등재되어 있고 되게 대가족이 살고 계시네요. 살고 계시고 그 외에 다른 세대는 등재하지 아니함. 음, 그리고 이 장모님과 처제를 임차인이나 점유인으로 별도 등록하지는 않았음. 그렇죠. 임차인이 아닌 거죠. 임차인 이렇게 막 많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친인척 간에 임대차 계약이 성립하는 경우가 있죠. 부부 간에는 안 되고 부부가 이혼을 하면은 임대차 계약이 성립하게 되고, 그리고 어, 형제 자매끼리도 임대차 계약이 성립할 수가 있죠. 진정으로 진짜 진짜 저거 어, 보증금 오가고 계약서 쓰고 그러고 뭐 확정일자 받아놓고 이러면 형제 간에도 어, 성립할 수 있어요. 여기에는 어, 임차인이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소유자와 점유하고 계시고, 그렇다면 우리가 권리분석 지금 한 게 등기사항 받고 점유자 봤으니까 사실 주거용에서는 이게 거의 다예요. 딴 거는 특별한 게 없어요. 만약에 뭐 유치권이 있다, 뭐 신축에, 신축인 경우에 유치권이 있다 그러면은 문제가 조금 될 수도 있는데, 점유도 하고 있고 유치권자가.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 뭐 인테리어 비용 해가지고 유치권 신고하는 거 잘 성립 안 할 거예요. 그거는 성립 안 하고 특별한 게 없어요.
어, 우리가 보통 보는 아파트나 뭐 빌라에서는 권리 분석이 특별한 게 없으니까 요런 거 쉬운 거부터 해가지고 낙찰 받아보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경매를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 이러면은 뭐 토지나 지분이나 정말 유치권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법정지상권이 있는 물건, 법정지상권에 있는 물건들이 지방에 많이 있는데 좀 나가, 어, 금액이 저렴한 게 많아요. 저렴한 게 많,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한번 투자금이 적다 그러면은 노려볼 수 있는데 좀 어렵죠. 요런 것보단 어려우니까 일단 아파트 여기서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 어, 한번 위치 좀 볼게요. 위치 보면은 음, 수원. 수원이 와, 요새 아파트 값이 많이 옛날에 어, 여기구나. 그래서 비쌌나 보네. 수원역 바로 앞이에요. 수원역 바로 앞에. 어, 요 아파트네. 수원역 바로 앞에 있고 거리가 뭐야? 어, 백이십 미터 정도. 되게 가깝네요. 엄청 가깝네. 수원역에는 이제 그 케이티엑스 탈 수 있죠. 그리고 수원역 앞에 여기 버스 타는데 그 경기도 버스가 엄청 많아요. 많아가지고 여기서 바로 서울로 가는 곳도 있고 성남 넘어가는 것도 있고 별의별 버스 다 있죠 여기. 그러니까 교통이 엄청 좋은 데네. 한번 여기 버스 지금 한 거리 보면은 어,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쯤이었나? 여기 여기에 버스 정류장, 여기, 여기가 수원역이고 요 앞에 버스 타는 데인데 여기에 온갖 버스가 다 다녀요. 다 다녀가지고 교통이 굉장히 좋죠, 수원이. 그렇게 수원역과 교통이 좋은, 그리고 수원 음, 한번 그러면은 아, 생각보다 위치가 되게 좋구나. 나 왜 비싼가 했는데 위치가 너무 좋아서 비싼 것 같아요. 대한대우 아파트 백십육 동 팔십사 점 구칠. 한번 근데 대우 아파트인데 이름이 푸르지오로 바꿨나 보네. 대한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면적을 볼게요. 면적이 팔십사 점 구칠이니까 팔십사 점 구칠 면적을 찾아서 시세를 확인하는 거죠. 팔십사 점 구칠 요거 보는 거 전용 면적, 요거 전용 팔십사 점 구칠 요건가 보다. 팔십사 점 구칠 요게, 어, 경매에 나오는 면적이죠. 건물 면적이고, 요거를 이렇게 판사나무는 삼십일 평형, 공급 면적은 삼십일 평형이 되는 거고, 자, 도면 잠깐 볼게요. 도면 보면은 엘리베이터 있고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중문이 없을 가능성이 크다 그랬죠? 중문이 없을 가능성이 크고, 음, 그리고 사진 보면은 요렇게 지은 지가 좀 돼 보이죠? 돼 보이고, 일일칠 지하주차장 어, 깔끔하네요. 그 관리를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놀이터 있고, 어, 인도도 이렇게 사람 다니는 길을 이렇게 만들어 구분해 놨네. 차도랑. 요런 거 되게 좋죠. 보통 아파트에, 옛날 아파트에 이렇게 안 돼 있으면은 막 사람들 같이 다니는 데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정자도 있고, 아, 이, 이, 이런 벽들 보면은 지은 지 좀 오래된 게 보이죠. 그리고 관리사무소, 어린이집, 아파트에 어, 일 층에 어린이집 많이 있죠. 음, 요렇게 요런 아파트입니다. 그럼 한번 시세를 볼까요? 시세를 보면은 실거래가, 일단 잠깐 지은 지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지은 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어, 사용 승인을 받은 거고, 그리고 시세를 보시면은 실거래가가 오억 오천. 그렇죠. 많이 떨어졌죠. 칠억대까지 갔던 게 지금 오억 오천이고, 호가를 보면은 잠깐 요게 백오, 호가를 보면 백오 비 육억, 지금 육억, 육억 오천, 일 층은 오억 사천에 있다. 일 층은 오억 사천이 있고, 근데 한 육억대에 지금 다들 호가를 내놓고 있고요. 우리 물건이 층수가 삼 층, 약간 저층이네. 그러면 그래도 한 육억은 봐야겠죠. 육억 정도의 양도가를 설정하면은, 음, 설정하고 감정가, 그리고 육억, 한, 이게, 어, 전 높게 쓰고 싶지 않은데 한 오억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임장 가셔가지고 조사해 보셔야 되는데, 한 오억 정도 들어가면은 감정가 팔억인데 지금 한 육억대에 다 내놨으니까, 아, 근데 일 층이 오억 사천에서 좀 그렇다. 아, 어떻게 해야지? 일 층은 오억 사천이니까 한, 그래도 그래요. 그래도 오억 사천. 고민, 얼마 했을까요? 이런 거 같이 말씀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얼마에 쓰면 좋을지, 난 얼마에 쓸래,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은 저는 그걸 같이 참고해서 쓸 텐데, 자, 한 사억 팔천 정도 입찰하면은, 어, 현금 들어가는 게 한 일억 오천 들어가고, 비과세 매도 육억에 팔면은 일억 이천 정도 남겠죠.
아, 요런 건데 한 달 월이자가 백이십만 원 나옵니다. 그러면은 요런 거, 요런 물건은 전세를 보면은 낮죠, 전세가가. 방, 뭐, 매매 호가는 육억 정도 하는데, 요게 지금, 아, 잠깐만, 아까 매매가 얼마나 됐다 그랬지? 오억 오천이었지? 아, 이거 오억이 들어가면 안 되고, 한 사억 팔천 정도? 제가 적은 게 마-, 대, 대략 맞네요. 한, 아, 그래. 조금만 싸게 삽시다. 하도 제가 막 약간 긍정적으로 좋으니까 너무 싸게 낮게 적으니까 좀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요 정도에 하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정리하면은 수원의 대한대우 푸르지오 아파트예요. 푸르지오 아파트는 수원역의 초역세권이에요. 초역세권까지 아니더라도 한 백, 백 몇십 미터 거리에 있는 그런 아파트고, 감정가 팔억 나왔는데 지금 실거래가는 오억대, 오억 사, 오천에 되고 있고 호가는 한 육억 정도. 그래서 한 사억 후반대 정도 들어가고, 욕심 없으면은 한 오억 정도, 오억 정도에 들어가면은 호가가 지금 육억이니까 좀 더 올랐을 때 팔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런 물건이고, 우리가 권리분석상에서 등기사항에 인수하는 거 없고 임차인도 안 계시고 소유자 명도하시면 되고, 요런 깔끔한 물건이었습니다.